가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가위는 이렇게 뉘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꼬리가 없는 것이 바로 엄지걸이라 그래가지고 밑에 오는 거고요. 그리고 이 꼬리가 있는 게 소지걸이라 그래가지고 위편으로 옵니다. 그래서 가위를 잡을 때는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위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안기듯이 잡는 건데요. 이 꼬리가 소지걸이, 그리고 꼬리 소지걸이 바로 옆에 달려 있는 게 약지집입니다. 그러니까 약지가 들어간다 그러죠. 그래서 약지집이라고 그러고요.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부분이 가위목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그러면 이게 엄지걸이고요. 그러고 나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이 동그란 부분 중간 부분이 협심부라고 합니다. 그러고 나가지고 이 부분이 이 약지걸이와 소지걸이가 있는 부분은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협심부를 놓고 여기에 서 있는 이 가위날이 가만히 그 자리에 있는다 그래서 정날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엄지가 올라가면서 개폐가 엄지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머리카락을 자르면서 이 잘려 내려오는 이 부분이 동날이라 그래서 움직인다 그래서 동날입니다. 그래서 정날은 발을 정자, 바로 있다 그래서 정날이고요. 이 동날은 움직일 동자를 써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동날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가위는 언제나 이렇게 닫은 상태로 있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엄지걸이에다가 엄지를 갖다 집어넣는데 엄지손가락 끝에서 첫 번째 마디, 두 번째 마디 중간에다 엄지걸이를 갖다 놓으시고요. 그리고 소지걸이는 그냥 거기에 갖다가 감지 마시고 당기지 마시고 그냥 갖다 이렇게 얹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러고 나가지고 검지와 중지는 가위의 목에 갖다가 손가락 끝에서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, 중지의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를 갖다가 여기에다 갖다 이렇게 붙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 상태에서 검지와 중지를 당겨주시고 이렇게 아예 감는 것이 아니고요. 이렇게 감는 게 아니고 그냥 갖다 이렇게 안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당겨 오시고 약지와 소지는 그 상태에서 쭉 펴주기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엄지걸이에 엄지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엄지에 갖다가 이 자세에서 걸쳐준다라 그러죠. 엄지걸이에 손가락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엄지걸이에 걸쳐주게 되면은 이게 가위 잡는 바른 자세가 되겠어요. 이 상태에서 이 손바닥, 손을 본 상태에서 수평으로 내리면 가위의 면이 나하고 보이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손을 펴놓으면은 나하고 가위하고 45도가 나옵니다. 그럼 이 가위는 이렇게 자르는 것이 아니고 이 가위는 나하고 평행이 돼야 됩니다. 평행이 돼야 자를 머리카락이 보이겠죠. 자를 머리카락이 보이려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손을 빼가지고 가위를 빼는 것이 아니고 이 상태에서 손목만 옆으로 틀어줍니다. 그럼 가위하고 나하고 수평이 돼주려면 손목만 살짝 틀어주는 것이죠.
이게 바로 바로잡기 자세이고요. 이 바로잡기 자세와 꺾어잡기 자세가 있는데, 꺾어잡기 자세는 손등이 밑으로 내려오고 손바닥이 위로 올라오는 반대의 자세입니다. 이게 손을 꺾어 자세 해가지고 꺾어 자세라고 하는 거고요. 가위 잡는 자세는 이 바른 자세, 바로잡기 자세와 세워잡기 자세가 있는데, 이 세워잡기 자세에서 검지와 중지는 펴지면서 약지와 소지는 가위를 당겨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펴진 상태에서 반대의 상태가 나오죠. 엄지걸이는 아까처럼 이 가위 목을 향해서 엄지가 있었는데, 세워잡기는 가위 목 반대로 손가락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손가락이 당겨오면서 손가락이 들어가면 손바닥과 가위가 납작해지지 못하고 둥그렇게 공간이 남기 때문에 다섯 손가락으로 가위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엄지는 엄지걸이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리는 걸치라 그래가지고 걸입니다. 그래서 엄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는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엄지만 이 손가락에서 요 부분, 요 돌아가는 요 부분에다가 엄지걸이를 살짝 갖다 거시고, 그 상태에서 약지와 소지를 갖다가 감싸 쥐시면은 넣지 않더라도 가위하고 손바닥하고 플랫이 되는데, 이때 엄지걸이에 엄지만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 잡아주는 게 세워잡기 자세입니다. 이 자세에서 바른 자세로 가려면 손가락 끝에 손을 대셔도 무방하지만, 이 상태에서 검지와 중지를 당겨주시고 가위를 당겨주시면서 약지와 소지를 펴주시기만 하면 가위가 반대의 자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약지와 소지가 당겨주면서 검지와 중지를 같이 펴주면 반대 이 두 손가락이 따로따로 두 개가 따로따로 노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잡기 자세는 검지와 중지를 가위 목을 눌러준다고 생각하시고요. 세워잡기는 검지와 중지가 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가위에 잡는 자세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바로잡기 자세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틴닝 작업이라던가 또 singling 할 때에 사용되는 부분이 있는데, 이 바로잡기 자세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질 않고요. 세워잡기 자세를 많이 쓰죠. 일단은 기장 커트도 세워잡기 자세고, 측면부 자를 때도 세워잡기 자세, 그리고 틴닝을 집어넣을 때도 사선 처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세워잡기를 제일 많이 씁니다. 하지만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가위 잡는 자세가 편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자세를 사진을 보시고 영상도 보시면서 차분하게, 힘드시면은 손가락 끝을 대셔가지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셔도 무방합니다. 이 두 손가락이 반대로 따로따로 논다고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바른 자세, 세워 바른 자세, 세워잡기 자세. 요 자세만 익히시면 머리를 자르는 데는 아무 문제도 없을 것입니다.